영화 아이엠 샘 아이엠 샘 등으로 알려진 할리우드 스타이자 감독인 숀 펜 육십이가 현재 우크라이나에 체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오일 현지 시간 씨엔엔 및 에이피통신 등은 펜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다큐멘터리 촬영을 위해 우크라이나를 방문했다고 보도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실은 지난 이십사일 성명을 통해 펜이 러시아 침공 조짐이 보인 이번 주 초에 우크라이나에 도착했다고 밝혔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성명을 통해 숀 펜 감독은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사건을 기록하고 러시아의 우리나라 침공에 대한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특별히 수도 키예프에 왔다며 우크라이나는 용기와 정직을 보여준 그에게 감사하다고 밝혔다. 이어 펜은 다른 많은 사람들, 특히 일부 서방 정치인들에게 부족했던 용기를 보여주고 있다. 자유를 위한 투쟁을 지지하는 우크라이나의 진정한 친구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극악무도한 러시아 침공을 더 빨리 멈출 수 있다고 덧붙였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펜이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도착해 정부 언론 브리핑에 참석한 사진도 함께 공개했다. 펜은 지난해 십일월에도 러시아 침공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위해 방문했다.